옷 입기 가장 좋은 계절이라는 봄이 다가오는데요. 올봄에는 뭘 입어야 하나 고민되시나요? 나의 옷장 속에 이 다섯 가지만 있다면 올봄 옷 때문에 고민 안 하셔도 돼요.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안녕하세요. 박정희 스토리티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올해는 복고열풍과 더불어 오피스웨어, 클래식, 미니멀리즘 등 새롭고 다양한 트렌드 소식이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우리 중년들이 실생활에 적용하기 좋은 클래식하고 미니멀한 스타일에 중점을 두고 얘기해 볼게요. 나의 옷장 속 체크해봐야 할 다섯 가지 아이템과 구매 가능한 제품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tailored 재킷 중 단품으로 입을 수 있는 블레이저예요. 나의 어깨 라인을 그대로 드러내는 가디건과 달리 내 몸에 각을 잡아주면서 체형 커버도 되는 훌륭한 아이템이죠. 짙은 네이비나 블랙 또는 카멜 컬러의 블레이저 중에서 하나 정도는 모두 있으실 것 같은데 올봄에는 블레이저에 데님 팬츠를 매치해보세요. 박시한 블레이저도 멋스럽고 몸에 살짝 붙는 슬림 핏 블레이저도 멋스러워요. 유행 중 하나인 복고 무드를 더 자아내고 싶다면 코듀로이나 울 소재 또는 금장 버튼 장식의 블레이저를 입어주면 돼요. 여기에 세련됨을 더하려면 데님 팬츠를 매치하면 되는데 이때 얄쌍한 스니커즈나 앞코가 뾰족한 스타일의 키튼힐을 신어주면 돼요. 참고할 만한 제품으로는 킨더살몬의 박시한 핏에 면재질로 된 제품이에요. 킨더살몬은 다른 제품들도 좋지만 특히나 품질 좋고 심플한 디자인의 아우터로 입소문이 나 있고 면 제품은 자연스럽게 주름지고 초여름까지 입을 수 있어요. 난 슬림핏이 좋은데 하면 각진 어깨와 슬림한 허리 라인을 강조한 토이킷 제품을 살펴보세요. 부드러운 촉감과 구김이 잘 생기지 않는 재질로 오피스룩으로도 좋고 맞춤복처럼 제작되어 핏이 아주 예뻐요. 두 번째는 화이트 셔츠예요. 기본 아이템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아이템이 바로 화이트 셔츠인데요. 화이트 셔츠를 세련되게 잘 입는 방법은 어떤 무드로 입을 건지, 어떤 소재를 선택할 건지, 어떤 핏으로 할 건지를 정해야 내가 원하는 분위기로 세련되게 입을 수 있어요. 일단 기본 스타일의 화이트 셔츠는 블레이저와 코디하고 데님을 입어주고 여기에 낮은 굽의 로퍼를 신어 캐주얼하면서도 실패 확률이 낮은 클래식한 무드로 연출해보세요. 여기에 하나를 더 플러스한다면 니트 베스트 또는 스웨터예요. 니트류를 가미해 쌀쌀한 봄 날씨에 보온도 챙기고 클래식함도 한 스푼 더해보세요. 실크 소재라면 슬랙스와 매치해서 고급스럽고 우아한 분위기로 연출하는 게 잘 어울리겠죠? 다양한 연출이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는 오버핏 셔츠는 출근용으로도 주말 외출용으로도 코디하기 좋으니 단정하게 입을지 캐주얼하게 입을지는 내가 정하기만 하면 되겠죠? 참고할 제품은 마시모두띠의 화이트 셔츠를 한번 둘러보세요. 기본 베이직 셔츠부터 러블리한 자수 디테일 프릴 셔츠까지 다양한 디자인과 넥라인을 비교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가격은 팔만 구천 원에서부터 십오만 구천 원이에요.
세 번째는 다양한 컬러와 궁합이 좋아 봄, 여름의 제격인 화이트 팬츠예요. 보는 사람마저 상쾌해지게 하는 매력이 있는 화이트 팬츠는 다양한 봄 컬러 상의와 코디하면 화사하면서 사랑스러운 느낌으로도 조화롭지만 올봄에는 black and white의 조합으로 미니멀하면서 도회적인 세련됨을 다양한 무드로 표현해보세요. 다양한 컬러의 블레이저와도 궁합이 아주 좋아요. 올해 팬츠의 핏은 춘추 전국시대라 할 만큼 기본 스트레이트 핏부터 와이드까지 다양한 핏이 공존하기 때문에 특별히 이게 유행이다라고 할 만한 것도 없으니 그냥 내가 가지고 있는 팬츠를 편하게 골라 입으시면 돼요. 그래도 난 더 트렌디하게 입고 싶다 하면 통이 넓은 와이드 핏을 선택하세요. 구입해야 한다면 우리 중년에게 잘 어울리고 캐주얼하면서 세련되게 입을 수 있는 스트레이트 데님 팬츠를 참고해보세요. 네 번째는 청바지예요. 그 어느 때보다 다양하고 광범위한 실루엣과 스타일이 런웨이에서 선보여졌지만 우리가 입을 만한 청바지들만 쏙쏙 골라볼게요. 미디 길이가 짧은 low rise보다 허리선이 적당히 높은 하이 웨이스트를 고르고 컬러는 다크진부터 밝은 색까지 다양하게 선보이고 있는데 대세는 물 빠진 연한 청바지가 많이 보이네요. 특정한 유행 없이 핏은 역시나 슬림 핏부터 플레어까지 너무 다양하게 선보여서 어떤 핏을 입어도 상관없어요. 개인 취향이겠지만 저는 우리 중년에겐 스트레이트 진 또는 부츠컷, 여기에 와이드 핏의 청바지가 무난하면서 세련되게 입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청바지에 흰 티를 입고 오버사이즈 가죽 점퍼나 블레이저 또는 흰 셔츠와 니트를 매치해보세요. 참고할 제품으로는 아르켓의 유기농면을 재활용해서 만든 다양한 프리미엄 진을 살펴보세요. 다섯 번째는 흰색 민소매 티셔츠예요. 흰색의 민소매 티셔츠는 어떻게 매치하더라도 기본 이상의 결과물을 보장하는 아이템으로 어떤 하의와도 잘 어우러져 코디하기 쉽고 민소매라 재킷이나 가디건 위에 매치할 때도 팔뚝 부분에 우글거림이 없이 깔끔하게 코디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round neck은 갸름한 얼굴형과 부드러운 인상을 주고 브이넥은 목이 더욱 길고 가늘어 보이므로 체형과 나의 취향에 따라 심플한 디자인으로 선택하면 돼요. 어느 하의에나 잘 어울리지만 특히나 데님 팬츠와는 절대로 실패할 수 없는 조합이죠. 캐주얼한 차림일 땐 면 소재가 가장 어울리고 포멀하게 입고 싶을 땐 얇은 니트나 실크 소재를 선택하세요. 몸에 타이트하게 붙지 않는 조금 여유 있는 핏을 선택하는 것이 다양하게 코디하기 좋으니 참고하세요. 참고할 제품은 코스와 마시모두띠 제품으로 유전적 변형을 거치지 않은 씨앗으로 재배한 오가닉 코튼 소재로 제작된 슬리브리스티예요. 이너웨어로 딱 적당한 아이템이니 둘러보세요.
오늘 주제의 다섯 가지는 유행 타지 않는 클래식한 아이템으로 쭉 가져갈 수 있으니 옷장 속 체크해보고 굳이 쇼핑하지 마시고 올봄 트렌디하게 활용해보세요. 캡처하고 쇼핑에 참고하세요. 아직 없거나 새로 구매하시려면 클래식하고 심플한 디자인의 제품을 선택하세요. 그래야 어떤 유행이 와도 휘둘리지 않고 멋스럽게 세련됨을 유지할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예요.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 그럼 유익한 내용으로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